아직 그 여자친구에게 물어보진 않았어. 물어보지 뭐.
교튜브.
다이아 노방종. 이거 오케이 한다. 아니 진짜 누굴 족밥으로구나. 난 이거 하고 포기할 시 우결 또는 여친 합방이었죠.
LR 하이님 별풍선 5개 정말 교마워.
자, 올라간다. 미드 꿀챔만 조진다 지금부터. 조이, 야스오, 사일러스, 르블랑, 블라디, 카타리나, 빅토르, 코르키, 리산드라, 탈론, 다이애나. 이 안에서 조진다 이제.
고춧가루님 별풍.
아 근데 너무 배고픈데? 라면 하나 더 부셔 먹을까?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? 게임 집중한다. 그리고 여친 공개. 내 여자친구가 안 나오려고 할 것 같은데? 무조건 다이아 가야 돼. 다이아 가야 돼. 내가 볼 때 나 이별당해. 일단 해보자. 죽지만 마라. Bottom 조심. 상대 bottom 존나 쌤. 먹을 것 좀 가져올게요. 곰프로스트 가져옴. 호랑이 기운 쏟는다. 좋아, 가자. 엄마, 나 방송 중이야.
알았어.
어? 밥 먹었어.
뻥이지?
아, 먹었어.
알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집중하자. 뒤졌다, 피즈. 피즈래. 쟤 뭐냐? 저 깐족거리는 애. 넌 죽었다, 진짜로. 세주아니 위쪽. 나 먼저 합류. 선합류 조져. 간주. 안 돼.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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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이게 맞냐. 아, 씨. 아니, 씨불, 아. 아니, 씨. 아, 나 씨. 이거는 근데 한번 노릴만 한데, 이거 조이? 이거 와볼래? 이거 조이 한번 노릴만 해. 얘 한번 아마 까불 텐데, 이거. 나한테. 아니, 아, 씨. 아니, 케인. 아, 쫄지 마. 아, 씨. 새끼가. 맞았죠? 씨불. 아, 씨불. 아, 진짜, 진짜. 아, 씨. 아니, 조이 개사기야. 뭔 이번에 플래시야. 아. 아니, 조이 챔피언이 개사기라고. 아. 그렇지, 무빙. 이게 원래 내가 아닌데, 이게. 아, 근데 뭐지? 요즘 성장기인가? 뭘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냐? 라면. 야, 이거는 bottom 키워야 돼. 테로 차단.
야, 그만 맞아. 그만 맞아. 아, 씨발! 아! 아! 됐어. Not bad, not bad. 나 2kill 먹었다. 이거 not bad야. 이거 not bad야. 라면 부셔 먹는 것도 왜 이렇게 맛있냐? 아니, 키 크려고 하나? 성장기인가, 진짜로? 아니, CS 왜 처먹냐고요? 아니, 피가 안 나는데요?
꿀탱탱님 별풍선 10개 정말 교마엄.
아!
그래 니가 정색해라 안하니까 우리가 정색한다.
이 개자석이, 씨. 잡았다. 됐어. 이거 이겼어. 가는 중. 가는 중. 나 한 입만! 나 한 입만! 한 입만! 됐어. 이겼어, 이거. 정색한다, 진짜로. 게임 장난 안 치고 한다. 이 판 이겼어. 자, 바론 가는 거 판단은, 우리 바론 빠른가? 아니, 별론데? 안 좋아, 안 좋아. 먹지마. 바론 먹지마. 바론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안 된다고! 얘 잡아. 도망가라고! 도망가라고! 바론 되네? 도망가라고. 깔끔하게 잡았죠? 계속 가실? 난 여기까지. Good. 할 도리를 다함. 와, 라면은 근데 누가 만들었냐? 라면 만든 사람한테는 그 노벨 평화상 뭐 이런 거 다 줘야 돼. 자식이 죽고 싶나? 너 더 나오면 죽인다, 진짜로. 자, 옆구리에서, 그렇지, 무빙? 다 잡았어. 이게 나야. 이게 김민교의 이니시야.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이게 나야. 교이루? 조심해, 얘들아. 조심해. 천천히.
회로 차단. 다운. 오케이. 이게 나임. 이게 나임. 후. 나이스. 데스가 좀 많았다, 이번 판. 이번 판 고칠 점. 데스가 좀 많았다. 끝. 낮 12시부터 CS 하나하나에 혼신을 다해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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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는 괜찮아. 오케이. 무빙 할 수 있다, 민교야. 하나하나에 집중해. 혼신의 힘을 다해. 그렇지. 잡았어. 피지컬. 됐어. 다시 CS에 집중. Bottom 각 나왔죠? 뛰어 뛰어. 이거 각 나왔어. 싹 다 잡아. 싹 다 잡아. 다 잡아 이거. 나왔어. 가. 계속 가. 여기까지. 피지컬. 내가 할게. 할 수 있어. 피지컬. 잡아. 그렇지. 그렇지. 킬 먹여줬어. 샷샷. 나이스. 킬 줬다. 힘 많이 실었어 방금.
역시 블라디는 민교지 미드 차이 난다.
자, 땄어요.
김민교, 고병신.
상대 필. 여기 와볼래? 피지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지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나야.
적을 처치.
이게 나야. 아니 왜 이렇게 깝치냐. 피지컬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. 아니야. 아직까진 괜찮아. 다운. 아직 가능해. 할 수 있다. 할 수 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가능해.
너 누구야?
민교. 쳐돌았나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이것들이 쳐돌았나. 아니 나를 조수로 보는 건가 이거. 지금 궁 없고 스펠 없는 타이밍 조심해야 돼.
야 샤코, 야 병신, 대답 하나도 안하네. 자기 얘기인 거 알고.
오케이, 한번 잘려줘. 나이스. 너무 깊게 들어갔다. 아니 병신인가 근데 나는? 내가 지금 조심해야 될 때라고 했는데 왜 쫄로 들어갔지? 나랑 같이 하자. 그렇지. 피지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왔어. 그렇지. 가자. 바론 가자. 두 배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운. 가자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
다운. 다음. 야 끝내 끝내 끝내. 와 와 와 와 와.
니온 엘김민교님 별풍선 5개 고마워.
올라가자.
교수님 블라디선템.
쿵깡.
미드 다이애나 오케이.
드디어 도참님 별풍선 10개 정말 고마워. 민교야, 방제 뭐냐?
망제 바꿨어. 가자. 아니 이 바루스 이 새끼 뭐야? 아, 이 새끼 트롤이네. 바루스 하지도 않는데 꺼냈어. Bottom 안 죽으면 내가 이겨줄 수 있어. 아, 불안불안한데. 양보해달라고 말하려 했는데 채팅 오류 나서 그냥 남자답게 박음. 아니 바루스 씨 새끼야. 사과부터 해 새끼야.
퍼스트 블러드.
아 씨바 뭐야. 봐봐 노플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됐어. 천천히 해 천천히. 이겼어.
아, 이거 리신 음파 일부러 맞은 다음에 리신 끌어들이려 했는데 안 맞았네. 나 라인 봐줘야 돼. 르바나! 르바나! 아, 근데 이럴 때 원래 라인 버리고 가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걸 노렸다, 피지컬. 그리고 너무 뚜벅이야. 재미가 없어, 챔피언. 아, 저 필, 씨. 아, 개 아깝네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까비! 아, 이거 무슨.
중입니다.
피지컬. 이게 끌어들이는 거다. 나이스. 잘 보세요. 피읍. 2, 2. 2 안 맞춰도 괜찮아, 사슬.
처치했습니다.
W가 개사기라니까, 이게. 이게 피읍. 이게 쿨감 피읍. 잘 보세요. 이것도 EW 받고. 쫄지마, 쫄지마. E. 이거 E 끌면 킬. 까비. 못 끌면 그냥 빼고. W. 평타. 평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타. 끝. 이 쿨감이 이게 사기라니까, 진짜. 쿨감 피읍. 이거 봐봐. 이거 일부러 맞습니다. 잘 보세요. Q를 일부러 맞아요. 그럼 들어오죠? E. 뒤로 땡겨. 안 땡겨도 그만. W. 끝. 쿨감 피읍 사일러스. 그건 본인의 실력이고요. 자, 이거 또 이거 딜이 꽤 세거든요. 근데 이건 잠깐만. 이건 좀 무빙 해야 돼. 자, 하나 잡고 우선 감전.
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.
자, 리신 잡고 빠지면서 Q 걸어놓고 느리게 여기까지. 피지컬. 그거 아니면 다 패. 근데 넌 그냥 들어가. W 먼저 받고 E 맞추고 Q 한 턴. 이건 정복자 터뜨리는 턴이라고 보면 돼. 이러고 W cool 다시 돌죠? 들어가 그냥. 나 어디 갔어 씨벌. 뭐야! 이건 죽었다. 아씨. 아니 뭐야, 나 어디 갔어? 분명 여기 걸어가고 있었는데? 하지만 전혀 지장 없는 데스. 괜찮아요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미드로 돌아봐. 어? 내가 궁이 없어. 일단 한번 끌고, 까비 안 끌렸어도 돌아가면서 이 쿨 타임, 사슬 쿨 타임 기다리다가 Q로 한번 견제, E로 한번, 아니 뭐야, W로 피업하고 여기 존냐 한번 머리가 명, W cool 돌죠? 플래시 이거 쓰고 발차기로 차고 W 여기까지. 피지컬. 이거예요, 어그로 핑퐁. 안 죽어, 안 죽어. 좀비야, 좀비. 좀비야, 좀비. 당황하지마, 안 죽어요. 싸울 듯 말 듯 무빙. 싸울 듯 말 듯, 싸울 듯 말 듯, 싸울 듯 말 듯. 내가 이번에 다이애나 궁 뺐고 내가 역으로 여기서 초시계. 벨트로 조심히 나오고 까비 죽더라도 전혀 지장 없는 데스. 한타를 이겼죠. 이미 어그로 다 빼놔서.
Triple kill.
바루스야, 넥서스 쳐라. 바루스야, 관종아. 얜 또 뭐야? 넥서스 치라고 관종들아. 그냥 이러다가 져본 적이 있어야 알지 너네가. 이러다 진다니까. Nice.
적의 억제기가
Physical.
승리.
야, 진짜 난 괴물이다. 난 물건이야 진짜로. 끝.